금년 들어와서 경건의 능력을 회복하라 하는 메시지를 함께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했던 말씀은 하나님께서 경건한 자를 들어 사용하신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경건한 자를 사용하셔서 교회 역사 속에 위대한 일들을 이루셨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사도들과 몇 명의 성도들로 시작된 초대 교회가 오늘날 이천 년 후에 전 세계에 복음 전파하고 교회가 서지 않은 곳이 없다 할 정도로 번창하게 되었는데, 이와 같이 복음의 불길이 전 세계로 불타 번지게 된 이 놀라운 일은 하나님께서 경건한 자들을 들어 사용하셔서 이루신 위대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경건이란 도대체 무엇일까? 경건이란 하나님의 영광에 합당한 마음의 자세를 가리킵니다. 즉, 하나님의 영광을 알고 하나님의 영광에 합당한 마음으로 경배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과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위대한 일들을 이루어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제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서 이 시대가 위기의 시대라고 하는 사실을 점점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교회의 현실만 봐도 앞으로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에 우리 조국 교회의 모습은 어떨까 생각할 때 지금까지 이십 년, 삼십 년 동안에 일어난 변화보다 앞으로 일어날 변화가 더 크되 그 변화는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쪽으로 보다는 부정적이고 상당히 위축되는 쪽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크다 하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 살고 있는 우리나라 현실만 봐도 그렇습니다.
인구는 점점 줄어들고 또 교회에 대한 혹은 기독교 신앙에 대한 젊은이들의 인식은 극히 부정적인데, 교회 안에서 성장한 우리의 자녀들조차도 부모의 슬하에 있을 때뿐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면 신앙의 자리를 떠나는 일들이 비일비재한 상황입니다. 앞으로 십 년 후에는 우리 교회가 어떤 모습일까? 이십 년 후에는 우리 교회가 어떤 모습일까? 우리는 위기를 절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는 위축되고 두려워하며 떨고 있어야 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이루신 이 놀라운 사역의 원리를 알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곳으로 나아가야 할 것인가? 저는 여러분들에게 시대를 분별할 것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고, 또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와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늘 기도를 가르쳐 왔습니다. 그러면서 시대를 내다볼수록 점점 두려움이 들고 위축되는 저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점점 비관적이 되어 갔습니다. 부정적이 되어 갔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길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때 교회는 어떤 상태였을까? 그들은 전 세계 로마 제국 내에서만 보더라도 그들은 한 톨의 먼지에 불과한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한 톨의 먼지에 불과한 그 보잘것없는 사람들에게 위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모든 일들을 이루셔서 오늘 이렇게 기독교회가 전 세계에 퍼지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낙심하거나 절망하거나 두려워 떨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한 톨에 불과한, 한 톨의 먼지에 불과한 자들도 사용하셔서 그렇게 놀라운 일들을 이루신 하나님이시라면 오늘 우리들을 사용하셔서는 얼마나 더 큰 일들을 이루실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초대교회 예루살렘에서 모였던 성도들 그 정도보다 더 많습니다.
우리는 기독교회가 출발하던 가장 처음 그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많아요. 그리고 그분들보다도 훨씬 더 뿌리가 있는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칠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수십 년의 신앙생활의 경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에 비교할 때, 그들과 비교할 때 우리는 더 크고 더 탁월한 존재들인 것입니다. 문제는 무엇이냐 하면 그 사람들을 사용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용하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태에 있든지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는 작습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뭐 너무나 힘이 없습니다. 우리 이렇게 우리 스스로 판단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면 너무나 크고 놀라운 일들을 감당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기 위하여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원리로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경건한 자를 들어 사용하십니다. 즉, 그 마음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영광을 알고 하나님의 크신 뜻을 깨달아 알고 하나님의 영광에 합당한 마음의 자세, 하나님의 큰 뜻을 섬기는 합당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들이 힘써야 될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들 자신들이 경건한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경건한 자가 되어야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는 겁니다. 저는 다음 세대를 세우는 것이 우리에게 주신 시대적인 사명입니다 라고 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 사실을 공유하고 기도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만은, 다음 세대를 세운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들이 서로 지금 명확한 생각을 갖고 있지 못하다. 즉, 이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지 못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다음 세대를 세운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나? 우리의 자녀들을 교회에 붙들어 놓는 것을 의미하나? 우리 자녀들에게 니네는 교회를 떠나지 마라, 그리고 붙들어 놓는 거예요. 그게 다음 세대를 세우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음 세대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깨닫게 하는 일이 일어나야 돼요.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영광을 알지 못하면 설 수 없습니다. 다음 세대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큰 뜻에 대한 깨달음이 있어야 돼요. 이것이 없으면은 다음 세대가 세워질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에 힘을 써야 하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집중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깨닫고 하나님의 크신 뜻을 마음에 새기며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헌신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도 이런 자녀들로 만들어야 돼요. 그냥 겨우 교회 한번 찔끔 나오는 그런 정도로 휴 다행이다 이런 마음을 갖는다면 여러분, 이거는 얼마나 덧없는 것인지 몰라요. 자녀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심어야 됩니다. 자녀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큰 뜻을 세워야 됩니다. 그런데 자녀들의 마음속에 이것을 심고 세우기 위하여 우리들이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알고 하나님의 큰 뜻을 마음속에 새겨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일을 위해서 지금 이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거예요. 차근차근 하나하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이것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전체 윤곽을 깨닫는 게 힘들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 메시지를 주중에 또 우리 홈페이지에서 설교를 듣고 설교 요약을 또 읽고 하면서 계속 여러분들이 공부해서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 속에 역사할 수 있기를 소망해야 돼요. 경건은 어떻게 우리에게 이루어지는가? 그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집니다. 즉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성령으로 역사하는 놀라운 은혜를 주실 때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대한 바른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에 대한 열린 마음을 가지고 헌신할 수 있는 자리에 들어가게 돼요. 우리는 이것을 은혜의 상태라고 이야기를 해요. 즉 경건한 사람은 은혜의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 마음이 늘 은혜의 상태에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은혜의 상태에 있기 위해서 우리는 은혜의 수단을 부지런히 활용해야 돼요. 더 나아가서 은혜의 수단을 활성화하는 교회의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됩니다.
은혜의 수단은 말씀과 세례와 성찬과 기도예요. 그리고 교회의 활동은 이 네 가지 은혜의 수단을 적절하게 섞어서 우리들이 이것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가령 예를 들면은 제가 한 번은 서울에 있을 때 이 수련회 장소를 구하기 위해서 경기도 전역을 다 다녔는데 한 번은 저쪽에 이 백운계곡이라고 하는 곳을 갔어요. 이 포천을 지나서 그냥 이렇게 그 백운계곡이라고 하는 곳을 가게 되었는데 산꼭대기를 다 올라가는 그 고개에 갔더니 이 도토리묵을 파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도토리묵을 제가 가서 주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도토리묵이 나왔는데 도토리묵만 나왔을까요? 도토리묵에다가 여러 가지 채소를 넣고 양념을 넣어서 버무려 가지고 나왔을까요? 예, 버무려 가지고 나왔어요. 그래 따집니다. 이게 도토리묵이야? 도토리묵 무침이죠. 예, 왜 그렇게 무쳤을까요? 도토리묵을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뭐 간단하게 하면은 양념 간장을 만들어서 찍 뿌려가지고 먹으면 되겠죠. 그건 간단하게 먹는 게요. 그러나 이것을 좀 더 다양한 맛으로 이 도토리묵을 맛을 낸다면 거기에 뭐 상추도 좀 썰어 놓고 오이도 썰어 놓고 그 다음에 고추장과 설탕과 식초를 넣어서 만든 양념으로 막 버무리면 맛있단 말이죠. 자, 은혜의 수단은 주재료의 주재료, 즉 말씀과 세례와 성찬과 기도라고 하는 것은 주재료예요. 도토리묵이 주재료입니다. 그러나 이 주재료에 부재료를 넣어서 함께 섞어 놓으면 도토리묵 무침이 되어서 맛있게 먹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은혜의 수단은 주재료입니다. 말씀과 세례와 성찬과 기도는 주재료예요. 그러나 이 주재료를 어떻게 다른 양념들 가지고 잘 섞느냐 하는 거죠. 예배, 이것이 이 주재료를 여러 가지 양념들로 섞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예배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놀라운 자리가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 재료들, 이것을 은혜의 수단들을 잘 섞고 다른 여러 가지 재료들로 잘 묻혀서 제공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압도적으로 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 이 기도만으로도 물론 하나님의 은혜를 받겠지만 기도할 때 찬양을 하는 것은 여러분 이 주재료인 기도에 찬양이라고 하는 재료를 섞어서 이 기도의 이 맛을 더욱더 풍성하게 하는 거예요. 은혜가 더욱더 풍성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단품으로 음식을 내는 것보다는 그저 여러 명이 함께